자, 암구라고 또 어, 뜻깊은 소식 잘 봤고요. 자, 이번 순서는 어, 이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리포터계의 레전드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김경진 씨 나와 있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레전드입니다. 네,
음,
음.
전설이죠.
네.
<laughs> 네.
자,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신의 과일을 좀 소개해드릴까 하고 왔습니다.
신의 과일.
어, 신의 과일.
들어보셨어요?
그런 과일이 어디 있어요? 신의 과일.
예.
예.
The fruit of Red, 아, God. 예,
아,
음, 네.
God.
네.
예.
음.
신의 과일을 소개해드리는데 의령에 가면 어, 토착화된 신의 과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일단 저를 따라 가시면 됩니다. 함께 가시죠.
네.
열대지방에서 건너온 과일 중에 과일이 있습니다. 맛과 향, 영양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질 게 없는 천의 매력을 가진 신의 과일 의령 구아바. 오늘 의령 구아바의 상큼한 매력을 모두 공개합니다.
오, 구아바요?
네. 열대과일 구아바를 찾아간 곳은 열대지방이 아닌 경남 의령군 산남이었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경진입니다. 저는 지금 신의 과일이라고 하는 구아바를 찾아서 이곳 의령까지 왔습니다.
어, 옆에 이분은 누구세요?
오늘 어, 저와 함께 동행을 한
어, 직접 설명을 할 겁니다.
네.
아주 미모의 리포터가 한 분 오셨습니다. 어떤 분인지 소개 한번 받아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엔엔의 아름다움을 맡고 있는 새 리포터 전수진입니다.
인사 다시 시키세요.
네.
아름답나요?
<laughs>
<laughs> 아, 아름다운, 아름다운 걸 뭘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오!
아름다움입니다. <laughs>
좀 카메라 감독님 자꾸 그러지
좀 덜 돌았어요.
음.
마세요.
네, 비쌉니다.
<laughs> 나도 있잖아.
<laughs> 네,
<laughs> 자, 근데 말이죠. 여기 지금 쫙 펼쳐져 있는 이 모든 것이 구아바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구아바 본 적 있으세요?
아, 구아바 제가 오늘 처음 봤는데요. 굉장히 작습니다.
음, 꼴랑 그거 알아오셨어요?
네, 죄송합니다.
다 기본이 안 돼 있어요.
<laughs>
말이죠. 이게 기본적으로 리포터는 오기 전에 많은 것을 알아와야 된단 말이죠. 이 구아바라는 것은 아, 일단 뭐 저 사장님 계신데 좀 뭐, 저기 사장님한테 가보시죠. 예, 사장님! 사장님! <laughs> 구아바 농장에 딱 오니까 구아바가 있는데 세상에 이렇게 작은 과일이 이게 도대체 어디다
저 이렇게 작을 줄 몰랐네, 진짜.
그럼요.
네.
쓰겠습니까, 이거를.
네.
아이고, 이 작은 고추가 맵다고요. 절대 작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어, 그래요?
예, 영양으로 치자면 비타민 C가 사과의 육십 배나 되고요.
음.
지금
오.
어, 그래요?
항산화 작용이 그 폴리페놀, 그게 매실의 약 오십 배 정도 됩니다.
그래요?
어, 정말 작지만 대단한
음.
예, 대단합니다.
과일이네요.
이걸 먹으면 젊어져요. 그럼 피부도 좋아지고, 예, 우리 피부 미인이 더 아름다운 피부 미인이 됩니다.
저처럼요? 아, 네.
사장님 잠깐만요. 왜 자꾸 저쪽으로만 보이게 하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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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합니다.
어쨌든 이게 참 이 작은데 굉장한 과일이에요, 이게. 수만 년 전 잉카인들이 고산지대에서 재배했다는 구아바는 예부터 신의 과일로 불렸다는데요. 의령군은 사 년 전부터 이 구아바 재배를 추진해서 지금은 구아바가 명실상부한 의령의 특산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사장님, 이 지금 저희들이 구아바를 봤는데 보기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따보셔야죠.
그렇죠, 따봐야죠.
예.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과일 따기가.
예, 이 구아바는 껍질이 없고 아주 무른 과일이기 때문에
예.
음.
당도도 높고 아주 조심해서 따야 돼요.
더 조심해서 따야 되겠네요.
힘을 주면 껍질이 없어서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뭉개지는 수가
예, 그렇죠.
저렇게 되죠.
이 비싼 과일이 뭉개지면 안 되잖아요. 조심해서 따야 됩니다.
어, 이거 비싼 과일.
예, 비쌉니다.
개당 하나 얼마 정도?
개당에 한 육칠백 원 해요.
조심해서 따야 되겠는데. 그럼 시범을 먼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시범을 좀 보여.
예, 시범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잡고 서서히 돌리면서
예. 예.
정말 살살 잡아야 돼요.
이렇게 따셔야 됩니다.
음, 아.
아, 아주 조심스럽게 다뤄주시네요, 보니까.
예, 조심스럽게 따야 됩니다.
야, 그러면 저희들도 이렇게 한번 따볼 수 있도록 잠깐만 한번 여기, 아, 요 밑에 과일들이 있네요, 보니까.
예, 따보십시오. 예, 예, 따보십시오.
구아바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따보겠습니다.
잘 따더라고요.
오, 잘 딴다.
뭐 금방 따네?
다 땄으니까 제가 먹어봐도 되나요?
예.
두 개
잡숴.
이 사람이 지금 이게 한 개가 돈이 이게 지금 육칠백 원짜리인데 이거 막 먹으려고 그러게 사장님 안 되잖아, 이거 먹으면.
따는.
아이고, 그래도 먹어봐야죠. 이까지 왔는데.
다들 미모, 미모에 다 넘어갔어요.
사장님의 편이네, 편.
사랑받으시는데요.
마셔도.
음, 새콤달콤하고요. 근데 끝맛이 약간 씁쓸한 맛도 약간 나는데요?
씁쓸한 맛은 뭐예요?
예.
이건
예.
씁, 씁다고, 예.
맛이 약 서너 가지가 섞여 있어요.
아, 그래요?
예, 파인애플 맛하고 사과 맛하고 또 오렌지 맛.
제가 한번 먹어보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는 없어요, 안에?
음, 씨가 있네요. 예.
아.
열대지방에서 자라 병충해에 특히 강한 구아바는 농약이나 비료가 전혀 필요가 없을 정도라는데요. 관리가 쉽고 활용도가 높아서 의령의 수많은 농가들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었습니다.
두 분 다 잘 따시네요.
음.
좀 힘들어요. 너무 살살 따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렇게 타, 따 보니까 구아바가 너무 예쁘고 탐스럽고 열매가 너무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게.
아, 근데요, 열매만 현혹될 게 아니고 이 구아바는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음.
잎은 잎대로,
네.
이파리나, 어.
가지는 가지대로 다 쓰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어디다가 쓰는 건가요?
잎은 저희들이 따서 말려가지고 차로 쓰고요.
오.
아.
예, 이 차도 그냥 차가 아니고 고혈압이나 그 당뇨에 아주 좋은 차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가지는 그 위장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위장약으로?
예, 예.
이야, 그 정도 되니까 사장님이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는 거예요.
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육십넷입니다.
이야, 제가 올해 마흔한 살인데 비슷하지 않습니까?
오.
시청자 여러분. 한번 비교를 한번 해주시죠. 이 구아바를 드신 분과 구아바를 전혀 먹지 않는 사람, 이십 년 차이는 나지만 얼핏 보면 비슷합니다.
자, 비교 갑니다.
어, 진짜
피부는 더 좋네요.
사장님
그러시네요.
예.
인정하십니까?
네.
아이고, 인정 못합니다.
아, 그럼 더 젊어 보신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면?
<laughs> 아, 그렇지요.
아!
원래 아메리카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구아바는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과일을 맺는다는데요. 열대지방보다 좋은 재배 방식으로 재배되는 한국형 구아바는 일 년에 두 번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서 외국산에 비해 당도도 훨씬 높고 상품성도 좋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네. 또 구아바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것은 빨간색과 노란색. 빨간색에 비해 당도가 조금 더 높은 노란 구아바는 한 달 후에 맛볼 수 있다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장님, 보통 하우스에서 보면 일을 하다 보면 찝찝하고 눅눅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굉장히 달라요. 상쾌한데 뭐 다른 이유가 있나요?
당연하죠. 이 구아바 나무는 공기 정화 능력이 아주 뛰어나요. 뛰어난데 그 등수가 백 가지 공기 정화 식물 중에서 일곱 번째예요.
음.
그럼 이게 구아바가 지금 이게 칠 등이네요, 칠 등.
칠 등이죠.
수진 씨 학교 다닐 때 칠 등 해봤어요?
칠 등 못 해봤습니다.
사장님 칠 등 해보셨어요?
못 해봤어요.
저는 칠 등이라고 하는데 칠 등 한 사람도 같이 사귀어보지도 못했어요. 그럼 이게 그럼 우리보다 훨씬 나은 그런 작물인데요.
예.
그럼 우리가 이렇게 건방지게 해서는 안 되죠. 밑에 이제 우리가 자, 자세를 낮춰서 예, 우러러 보면서 이렇게 구아바를 얘기해야 되겠습니다.
진짜, 예, 낮춰야 돼. <laughs> 예. 예, 예, 예.
예, 구아바님, 예, 구아바님. <laughs> 칠 등이네요, 칠 등.
이 소나무하고 거의 비슷한 피톤치드를 내뿜기 때문에 특히 아토피가 있는 집이나 또는 새집 증후군이 있는 데는 아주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어.
예.
그러네요.
근데 정말 구아바가 기적의 식물인 것 같아요.
예, 이게 그 잉카족들이 진짜 기적의 식물로 여기던 나무입니다.
예, 우리가 자세를 조금만 더 낮추겠습니다. 아유, 조금만 더 낮춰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내려갈 데가 없는데 이제.
예, 아유, 아유, 그냥 붙을까요? 우리 여기 땅에다가. 아유. 일 년에 두 번 수확철을 맞는 구아바는 구월에서 시월에 가장 생산량이 많고 열매도 실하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구아바는 의령의 자랑스러운 이름을 걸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일할 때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언제예요?
예. 제일 기분 좋을 때 제일 이쁜 거 딸 때지. 이쁜 거
제일 이쁜 거 딸 때.
<laughs>
따고 또 먹고 감기 일 년에 한 번도 안 할 때.
아, 이거 먹으면 감기를 안 해요?
야, 비타민이
감기 안 하지.
네.
이 열 개만 딱 먹으면
많으니까.
네.
감기 안 해.
에이, 거짓말.
어, 거짓말해. 그걸 뭐, 감기가 열 개 자시고 감기 들면 내한테 오라고. 내가 그 감기약 다 대줄긴 게네.
아, 아 그래요?
이건 참말 진짜다, 이 말은.
어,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증인이십니다.
응, 응,
제가 이걸 하나 먹고 음,
응, 응, 응. 아홉 개는 사 먹어야 돼. 한 개는 그냥 먹고.
한 개를 그냥 먹, 아홉 개는 사 먹어야 돼.
네. 비싸니까.
와, 어머니 장사 잘하시네.
아, 비싸니까.
네.
그냥 먹으면 안 될까?
예, 안 되지, 안 되지.
네.
당신을 사랑하고
노래도 잘하세요.
아싸.
따란딴 따라라라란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주고 싶소.
그래 주고 싶은 사람 있어요?
깐트 끝까지 더 해야 된다.
아, 더 해야 돼?
그거는. <laughs>
할까?
편집해야 되는데. 열심히 일한 자여, 먹자고만. <laughs> 자, 이제 구아바를 가지고 이제 먹어야 되는데 사실 구아바로 어떤 음식을 할까 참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요.
예. 예. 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구아바 삼계탕,
네.
어.
과일로
예,
삼계탕이 어떻게 좋아?
만든 구아바 주스,
이 퍼센트.
어.
주스.
예.
아.
잎으로 만든 구아바 차.
아, 이 퍼센트만 차.
차, 저는 이게
예.
그러면 어머니,
좀 한번.
음.
네. 담백하고 좋을 것 같아요.
구아바로 음식을 만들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오, 효과가 많지.
음.
탈취 작용이 있지. 우리가 여인 사람도 내장에 기름이 많을 때 기름을 싹 없애주는 성분이 있다고, 이 구아바
아, 그래요?
네.
차에.
아, 지방 분해를 하네요.
예, 지방 분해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면 그냥 보통 음식처럼 보이는데 맛도 그럼 굉장히 좀
구아바 자체가.
맛이 끝내줍니다.
깔끔한 맛이.
죽이줍니다.
찌.
깔끔합니다.
찌줍니까?
죽이줍니다.
어느 것 하나 버릴 것 없는 구아바는 잎과 나무를 가루로 만들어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었는데요.
아니, 어머니가 더 잘 드셔. 예. 예? 손님 모셔놓고.
또 특히 구아바 잎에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은 아토피는 물론 피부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어
좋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임상 실험을 거쳐 다양한 제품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상품으로 개발된 겁니다.
음.
음. 요즘 애기들 아토피 때문에 걱정인데.
신이 내린 선물 구아바.
구아바를 빼곤 과일을 논하지 말라.
지금부터 제철입니다. 의령 구아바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했어요.
사랑해주세요.
잉카인들의 신비의 식물인 구아바가 이제 대한민국을 접수했다. 우리 땅에서 나는 건강한 신의 과일 구아바. 맛은 물론 영양 만점의 의령 구아바가 올가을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구아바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구아바란 말만 들었을 때 좀 약간 노란색의 어떤 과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처음 봤어요. 음. 음. 저는 초록색이요.
색깔. 아, 그래요?
네.
음,
근데 네.
다 사람이 다 다르구나.
근데요.
<laughs>
사실 뭐 보기도 처음 봤지만 열매 맛은 당연히 못 봤죠.
음.
어때요? 궁금해요.
음, 일단 뭐 저도 촬영하러 가면서 처음 본 과일이라서
음.
음.
깜짝 놀랐고, 일단 세 가지 맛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에.
네.
파인애플, 사과, 그리고 오렌지 맛이 나는데
음.
음.
정말 다양한 맛이 좀 숨겨져 있는 것 같고요.
네.
거기에다가 예전에 대중화되기 전에는 좀 있는 사람들이 먹었대요.
음.
음.
그래서 별명이 강남 과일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음.
어.
지금은 의령뿐만 아니라 경기도 그리고 제주도에서 재배가 되고 있어서 전국적으로 좀 이제 대중화가 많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예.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영양가나
네.
네.
뭐 맛이나 다 따져서 좋은 게 의령,
음. 우리 고장에서 나는 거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촬영을 갔죠.
의령 구아바. 예. 예.
네.
예, 의령 구아바 있는데 딴 데 경기도 있다고 하면 말 안 되겠죠. 예, 어쨌든 열매 그 영양분이 아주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잎이며 가지뿐만 아니라 어, 그리고 또 어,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작물입니다.
음.
거기다, 거기에다 지금 그 열대 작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는 지금 의령에 토착화된 어떤 특허 기술까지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의령 구아바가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어, 김연희 씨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그죠? 예, 잘 드셨는데 우리 리포터가 좀 저기 예, 같이 나오셨어도 괜찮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음.
그렇죠.
드네요.
네.
네.
예, 일단 저 혼자서 하게 되면
다음에는 모시고 오세요. 네.
네.
아무래도 화면을 보시는 분들이 좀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다음에는 꼭 같이 오겠습니다.
음. 네.
네.
그래요. 자, 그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네, 인사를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알찬 소식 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